오늘 여러분이 참석하신 이 자리는 전남대학교가 주최하고 전남대 신문방송사가 주관하는 마음 따뜻해지는 미디어 포럼입니다. 오늘은 2024년 전대신문 창간 70주년을 기념해 만든 포럼인 어른 김장하를 만나다를 준비해 여러분과 함께하게 됐는데요. 이 영화를 매개로 지역 공동체 회복과 지역 언론, 대학 언론의 역할에 대해 소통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그럼 바로 다큐멘터리 영화 어른 김장하 만나보겠습니다.
많이가 아니라 어느 정도 있으면 진짜 우리나라 좋은 나라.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말씀에 공감합니다. 어디에 사신 누구신지 살짝 소개 좀 해주세요, 선생님.
저는 지금 기억합니다. 특히 두 분 너무 고생하셨어요.
곳이 일반 관객을 만난 곳이 광주극장 영화제 개막작이었어요. 그리고 2004년 첫 관객과의 만남이 광주 전남대 전대신문 70주년 기념. 너무 의미 있다고 생각하고요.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들도 올 한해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서 행사에 참여하게 됐나요?
저는 이제 수업 시간에 교수님께서 전대신문 창간 70주년 기념으로 이런 행사가 있다고 말해주셨는데 어른 김장하가 평소에 보고 싶었던 영화이기도 하고 GV도 좋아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행사 참여한 소감이 어떻게 되나요?
아니, 이거 다큐멘터리라고 해서 좀 재미없을 것 같았는데 이게 예상이랑은 완전히 다르게 다큐멘터리 치고 완전 너무 재밌어가지고 <laughs> 웃으면서도 봤고 이 어른 김장하라는 또 좋은 사람을 알게 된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